네, 반갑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수능 영어의 빛이 되어줄 김범구입니다. 자, 우리 이투스 기숙학원 반수생 친구들을 위한 홍보 영상을 이렇게 촬영하게 됐는데요. 일단 어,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제가 제 소개도 할 거고 제 커리큘럼 얘기도 할 거고 마지막에 이투스 기숙학원의 어떤 점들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좀 대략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길지 않게 이제 가볍게 짧게 준비할 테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쭉 한번 따라와 주세요. 일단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한번 해드리면 저는 일단 김범구라고 하는 강사고요. 어, 서울대 영어교육과 최우등 졸업을 했고 이투스에서 지금 영어 영역 온라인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 어, 실적을 여기 적어놓은 대로 보시면 되고요. 아래 학원들이 지금 제가 출강하고 있는 학원들인데 올해 현장 강의를 좀 많이 진행하면서 뭐 대치동, 반포, 목동, 중계동 이런 학원들에서 고삼들도 만나고 있고 제 이투스 재종반들이죠. 강남마이포 의대관, 본원, 목동관, 그리고 이투스 기숙학원까지 이렇게 고삼과 N수생 친구들이 현장에서 많이 만나면서 소통을 하고 있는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만나게 될 것 같아서 곧 되게 반갑고 기대되는 마음으로 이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 제가 어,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그러니까 제 수업들에서 어, 적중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번 유월 모의평가 참 어려웠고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그런 시험이었죠. 이 시험에서 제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이 어떤 메리트가 있었는지, 어떤 점들을 미리 대비하고 들어갈 수 있었는지를 조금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이번 어법, 수동태가 이례적으로 정답으로 나왔죠. 사실 평가원이나 수능시험 역사상 능동 vs 수동, 특히 이 사형식 give 동사의 능수동을 물어보는 문제는 단 한 번도 출제된 적이 없었는데 이례적으로 이번에 정답으로 나오면서 큰 화제가 됐던 문제였는데요. 저희 재종반 오월에 오라클 삼 단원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 이거 오월에 진행했어요. 오월에. 그러니까 진짜 육모 보기 진짜 직전에 제가 다뤄드렸고 저희 교재에도 이렇게 문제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 수업을 열심히 들었던 친구들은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순서 배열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번 삼십육 번 정답이 에이씨비가 나왔었죠. 근데 저희가 오월에 마찬가지로 저희가 지금 하프 모의고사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오월 이 회 하프 모의고사 정답으로 제가 순서 배열 정답을 에이씨비로 냅니다. 우리 친구들이 원성이 자자했어요, 그때. 그래서 제가 이제 슈퍼노바 요 강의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미안한데 이랬는데 육 평에 순서 일 번 나오면 어떡하냐. 그럼 여러분들과 내가 같이 웃겠죠? 이렇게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제가 실제로 올해 순서 배열에 정답 에이씨비 나올 게 되게 유력하다는 얘기를 이 이투스 기숙학원에서 정말 여러 번 반복했습니다. 그걸 모르는 친구들이 없을 정도로, 모두가 기억할 정도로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이 수업을 열심히 들었던 친구들은 에이씨비를 염두에 둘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제 수업을 들으면 이런 식으로 예측하지 못한 패턴들에 대해서 제가 논리적으로 많이 예상하고 전달해드리고 적중까지 하는 그런 강좌들을 많이 듣게 되실 수 있다. 그런 것들, 제 수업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메리트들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시작하기 전에 좀 한번 이렇게 홍보를 좀 해봤고요. 자, 제 연간 재종반 커리큘럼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시즌 원 때는 저희가 루미너스라고 해서 평가원 기출분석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기출분석하면서 이제 유형별 풀이 전략들 좀 확립하고 킬러 문항 이슈로 인해서 변화된 영어의 출제 포인트들을 연계해서 같이 설명을 드렸었고요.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시즌 투, 그리고 이제 앞으로 칠월까지가 시즌 쓰리로 진행이 될 건데, 여기서는 저희가 이제 슈퍼노바 하프 모의고사 그리고 오라클 어법 이렇게 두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평 대비로 하프 모의고사를 받고 어법 기출 패턴을 정리하고 있고, 이 하프 모의고사를 칠월까지 저희가 같이 보게 될 것 같아요. 어법이랑. 여러분들이 합류를 하시는 그 시점은 아마 요때 이제 후반부부터 합류하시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또 중간부터 합류하는 거라 되게 불안하거나 앞부분을 놓쳐서 좀 내가 따라가지 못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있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는 매번 그 유형을 설명할 때마다 새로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 친구들이 따라올 수 있도록 배웠던 내용들을 다시 짚어드리고 다시 복습하면서 강의를 진행한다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기 들어오셔서 주변 친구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수업할 때 어떻게 하는지를. 그러면 아실 수 있어요. 진짜로. 저는 항상 매번 다시 한번 처음 듣는 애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언급하고, 들었던 애들은 복습하는 차원에서 기본적인 내용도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합류하신다고 해서 크게 걱정할 내용이 아니라는 걸 일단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팔월부터 해서는 시즌 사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모의고사 그리고 엔제 자체 컨텐츠들이 많이 등장하게 되는데, 제가 작년 인강을 할 때도 자체 컨텐츠에 대한 인기가 되게 많았고 이거에 대한 수요나 만족도가 되게 높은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 진짜 어렵게 준비하거든요. 초고난도 모의고사와 고난도 엔제들로 준비할 거고, 특히 이번 육 평 난이도에 맞춰서 함정 선지들을 아주 열심히 대비할 수 있도록 제가 모의고사 풀세트로 한번 제공해 드릴 겁니다. 마지막 수능까지 이어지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하반기 커리큘럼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칠월까지는 저희가 하프 모의고사를 보게 될 거고요. 구 평 대비 그리고 이제 수능 대비부터는 풀 모의고사 그리고 엔제를 보게 될 거다. 이 모의고사는 초고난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또 들어오셔서 한번 물어보세요. 제가 그동안 여기 재종반 친구들, 기숙학원 친구들한테 과제로 제공했던 모의고사 난도가 얼마나 어려웠는지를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진짜 어려운 걸로 연습했어요. 근데 우리가 하반기에는 그것보다 조금 더 어렵게 갈 겁니다. 그만큼 이번 육 평 난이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떤 난이도로 나오든 시험 문제를 다 웬만하면 다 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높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도록 고난도로 준비할 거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듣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짜 어, 출제 들어가는 성우분들도 많이 이제 참여하는 그런 파일들로 이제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그만큼 정말 미리 보는 수능, 이 테마를 가지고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함정선지 정말 많이 연습할 거고요. 고난도 N제로 여러분들의 감을 계속해서 이제 과제로 드릴 건데, 이 부분은 감을 계속 끌어올릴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겁니다. 그러니까 영어만큼은 그냥 제 컨텐츠와 제 수업만 따라오면 별도로 추가적으로 더 공부할 게 없게끔 하는 것이 저의 목표니까 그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자, 수강 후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자, 수강 후기가 이제 이번 육 평에 대한 수강 후기들인데, 이번 육 평은 되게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제 수업을 들었던 인강 친구들, 재종반 친구들, 현장 고삼 친구들 중에 일 등급을 받은 친구들이 생각보다 꽤 있습니다. 그 친구들의 후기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처음으로 일 등급 받았어요 라는 말, 이번 육모 구십팔 점 엄청 잘 본 거죠. 지금 여러분들 이번 육모 구십 점까지가 일 점 육 퍼센트 이 정도로 잡힐 걸로 예상하고 있고, 사 퍼센트까지 가면 팔십이 점이라는데 그런 시험에서 이런 점수 진짜 잘 본 거죠. 그죠? 인생에서 일 등급이 처음인데 그게 이번 시험이었다라는 거에 저는 굉장한 박수를 쳐주고 싶고요. 여기도 팔십팔 점 이거만으로도 되게 잘한 거거든요. 근데 만년 사 등급에서 이번에 팔십팔 점으로 올라갔다. 자랑할 만큼 대단한 점수가 아니지만 이라는 게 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죠? 고득점을 받는 친구들도 제 수업 많이 듣고 있다라는 것도 한번 염두에 두시고, 자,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씨비 제가 늘상 강조했다고 말씀드렸었죠. 에이씨비 고민 없이 선택해서 이제 맞았다 이렇게 얘기한 친구들도 있었고, 어법도 기출된 적 한 번도 없지만 제가 이거 나올 수 있다, 유일하게 정답으로 나올 수 있는 지점이 이 기브나 이런 애들의 동사의 수동태다, 그걸 제가 정말 강조했었는데 그 부분이 나온 걸 보고 되게 놀랐다라는 후기까지. 그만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수능 영어에 대한 이해도가 진짜 높은 편이라고 전 자부할 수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닥치더라도 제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은 없도록, 그러니까 정말 다방면으로 이 수능이라는 시험을 이해하고 예상하고 여러분들한테 대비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laughs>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예, 요 정도로 제 커리큘럼 설명을 마치고 이제 제가 말해주는 이투스 기숙학원의 장점. 저희 학원은요, 그러니까 이투스 기숙학원은 일단 제가 꼽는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분위기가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밥도 맛있고 여기가 시설도 좋고요, 분위기도 좋고요, 수업 분위기도 되게 좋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존 재종반들의 약간 너무 살벌하고 너무 삭막하고 아무런 대화도 없고 그러니까 되게 조용하고 약간 얼음장 위를 걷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좀 싫었다고 한다면 이 이투스 기숙학원은 정말 여러분들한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학원이 될 겁니다. 기숙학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생들의 이 수업 분위기가 되게 좋은 편이에요. 반응도 되게 있고 강사와 학생들 간의 상호작용이라는 게 수업에서 되게 중요한데 여기 친구들은 이 상호작용에 있어서 특화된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공부는 공부대로 열심히 하면서 수업 때는 또 액티브하게 같이 따라와주고 저랑 같이 상호작용하는 측면들이 있어서 저도 시너지 효과를 많이 느끼고 다른 데서 얘기할 때보다 제가 더 신나서 막 얘기하고 뭐라도 하나 더 주고 싶어지고 이런 마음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어, 수업 분위기가 되게 좋고 지루하지 않게 여러분들이 계속 웃으면서 따라올 수 있는 분위기가 된다라는 거. 제가 실제로 이 버전을 인강으로 촬영해서 지금 슈퍼노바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데 애들이 놀래요. 그러니까 스튜디오 버전에서 볼 수 없었던 저희 액티브한 모습과 웃는 모습과 이 강의실을 가득 채우는 웃음소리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만큼 정말 인강을 듣는 많은 학생들이 부러워할 만한 수업 분위기에서 수업이 진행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정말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가 또 신식이라서 건물들이 되게 좋은 편이고 밥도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와서 학습을 하기에는 공기도 맑고 <laughs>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시설입니다. 여러분들이 의지만 갖추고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투스에서 되게 인지도가 높으신 많은 이제 선생님들께서 출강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재종반 중에서 이렇게까지 인강 강사들이 많이 출강하는 재종반이 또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정말 많은 메리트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정도로 소개 영상을 맞춰보려고 하는데 일단 반수하는 친구들 큰 결심한 거 되게 축하드리고 어, 응원하고 싶어요. 정말 멋있는 결정이고요. 더 나은 결과를 위해서 이 반년을 투자하는 만큼 저도 그 못지않게 오히려 그것보다 더 무겁고 진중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어떤 좋은 결과와 입시에서의 또 한 번의 성공을 이제 응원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제가 이뤄드릴 수 있도록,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할 테니까 어, 굳은 의지만 가지고 기숙학원에 들어오십시오. 그러면 저희와 같이 이 좋은 분위기에서 공부할 땐 공부하고 또 웃을 땐 웃고 그런 좋은 분위기에서 같이 공부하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투스 기숙학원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네, 우리 반수반 친구들 때가 되면 이제 강의실에서 수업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